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자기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현재 태국에서 취업하고 있는 리따라고 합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혹시 태국이세요?
네, 저는 지금 태국이고요. 지금 격리를 의무화하고 있기 때문에 2주간 격리 중입니다.
와, 그러면 최근에 태국에 가신 거네요. 그쵸?
네, 저는 12월 11일 날 태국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와, 많은 분들이 되게 부러워하실 것도 같고, 네, 아무나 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선생님.
네, 네, 네. <laughs>
어떠세요? 격리 지금 며칠째입니까?
저는 26일 날 앞으로 이틀 뒤에 이제 격리가 끝나고요.
네네.
아직 기분은 여기가 태국인가 한국인가 아직 실감이 안 나고 있습니다.
격리 생활, 진짜 어떤 느낌입니까, 선생님?
저는 한국에서도 격리를 해봐가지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집에서 하는 격리랑 호텔에서 아예 격리하는 거랑은 너무 다르더라고요.
네. 네네.
그리고 호텔도 뭐 발코니가 있는 호텔, 뭐 큰 방 호텔, 그리고 산책을 할 수 있는 호텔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본인이 맞춰서 성향에 맞춰서 선택하는 게 제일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선생님 처음 자기소개 하셨을 때 태국에서 취업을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네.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해외 취업에 대한 열망이 많거든요.
네. <laughs>
네, 태국에 취업하기까지 어떤 과정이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셔서 태국에 취업까지 하셨는지 네, 살짝만 얘기 좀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태국은 처음 여행을 왔을 때 제 첫 해외여행이 태국이었어요.
네.
그래서 아, 여기서 한 번쯤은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또 한국에서는 제가 대학교랑 대학원까지 다녀야 됐기 때문에 중간에 태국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음, 음, 네,
근데 저는 이제 대학원을 다니면서 아, 내가 태국에 취업을 하고 싶었고 그걸 목표로 뒀기 때문에 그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거를 차근차근 준비했었고, 제가 한국에서 직업이 선생님을 하다 보니까 방학 때마다 시간이 있어서 방학 때 항상 태국 여행을 왔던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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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자격증 준비도 했고, 어느 회사에서 나를 어떻게 뽑을지 모르기 때문에, 아, 나는 이 한 회사에만 들어갈 거야.
네, 네네.
이게 아니라, 아, 이 회사에서는 뭐 컴퓨터 보겠지. 아, 이 회사에서는 뭐 경영 쪽으로 보겠지. 이 기준에 맞춰서 여러 회사에 문을 두드리려고 한 자격증부터 여러 가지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태국에서의 취업을 이미 학부나 대학원 때부터 서서히 준비를 하셨다는 말씀이시네요, 일찌감치.
네네. 그래서 갑작스럽게 준비한 게 아니고 미리미리 다 네, 준비했습니다.
와, 그러면 네.
<laughs>
와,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갖게 되셨어요? 아, 여기서 취업해야지. 물론 그게 궁금합니다. 어떻게 딱 정할 수 있는지 외국이잖아요.
어, 제가 대학원 다닐 때 친구들이 막 워킹 홀리데이도 가고 해외에서 많이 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 나이가 워킹 홀리데이를 갈 수 있는 나이가 안 됐어요.
네. 아, 그러셨군요.
근데 못 가는 거죠. 아, 그래도 나는 한 번이라도 해외에서 일을 하고 해외에서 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가장 첫 여행이 태국이었고 가장 인상 깊다고 생각이 드는 나라였기 때문에 네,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네네. 요즘도 사실 취업이 잘 안 돼서 한국에서 원서를 여러 번 넣는다고 하는데 우리 리타 선생님은 태국 취업 원서 몇 번이나 넣으셨습니까?
네. <laughs> 저는 한 번에 됐습니다.
우와. 준비를 오래 해오신 만큼 야, 한 번에 원하시는 곳에 혹시 다니시는 곳이 지금 현재 일을 하고 계신 곳이 예, 국제기업입니까?
<laughs> 네. 네네. 네.
아니면은 태국 회사입니까?
아, 태국, 한국 공동회사입니다.
아, 태국 한국 공동회사예요.
네.
태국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하나 이제 고민하시는 게 태국어를 필요로 한지 이런 것들도 궁금하고 회사 생활을 할 때 문화가 조금 더 다른지 이런 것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한번 경험을 좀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네. 태국어는, 이제 어느 정도 면접 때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리다시피 방학 때마다 여기 들어왔다고 했잖아요. 네, 정말 아주 기초적인 한 달, UTL 한 달 다녔어요, 학원을.
네네.
그래서 기초적인 거밖에 네, 몰랐고, 그냥 이제 뭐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많이 들어보기도 하고, 여행이랑 와서도 직접 부닥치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러셨군요. 네. 실제로 회사에서 근무하시면서 태국 분들과 같이 근무를 하시는 거죠?
음,
일부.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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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문화가 조금 다른가요? 직장 내 문화라고 할까요?
아, 너무 많이 다르더라고요. <laughs> 네.
그래요?
이것도 뭐,
재밌는 에피소드 좀 얘기해 주십시오.
아무래도 여기는 성소수자분들도 되게 많고, 이제 그런 나라이다 보니까 저도 사실 안 물어보게 되고, 안 궁금하고, 그냥 직장 동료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계속 그 친구가 저에게 한국 남자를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예. 네네. 어.
그래서 제가 계속 물어보길래, 너 혹시 게이야? 남자 좋아해?
네네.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날 사장님에게 호출을 받았습니다.
그런 건 프라이버시니까 물어보면 안 되는 거야.
예? 네. 어. <gasps>
앞에서는 <sucks teeth> 이 친절하게 받아주는 사람도 물론 많지만 네, 앞과 또 겉이 다르다고 하는 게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일하면서.
네. 네네. 네. 아, 선생님이 약간 목소리가 떨리셨는데 아마 열 다 밝히지는 못하지만 나름 그 직장인만의 고충이 거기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laughs> 네. 왜냐면 한국 사람들은 불만이 있으면 직접적으로 말을 하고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고쳐 주세요."라고 말을 하잖아요.
예예.
일하는 부분에서도 상사가 "이 부분은 어떻게 고쳐 줘."
네네네.
아니면 "이 부분은 언제까지 해 줘." 근데 태국에서는 그 문화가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앞에서는 "네네.
어.
뭐 해 주세요." 하지만 이제 또 뒤에서는 그게 다 사장님한테로 다 잘 이야기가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이 이야기는 실제로 취업을 해서 태국, 그러니까 태국 그 동료가 있고 태국인 상사가 있고 이런 경험을 해본 분들이나 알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사실 관광객으로 가서는 예, 다르죠.
네네.
느낌이 일을 하는 것과. 아, 그런 게 있군요, 선생님.
네.
자, 제가 듣기로 네.
네. 친절한 미소 뒤에 무언가가 숨겨져 있다. <laughs>
야, 이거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태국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친절한 미소 뒤에 무언가가 숨겨져 있다. 예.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이것도 팁이 될 수 있겠습니다. 제가 리타 선생님한테 듣기로는 지금 사랑하시는 분이 계시다 그러시던데
네. 네, 맞습니다. <laughs>
혹시 태국인이십니까?
네. 태국 남자친구랑 교제하고 있습니다.
아, 사랑은 너무나 아름다운 겁니다. 지금 너무 보고 싶으시겠어요.
<laughs> 네. 너무 보고 싶습니다.
아,
<laughs>
교제한 지는 혹시 얼마나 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교제한 지는 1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 1 년이면은 절대 짧은 시간은 아닌 것 같은데요, 선생님.
<clears throat>
그쵸?
네. 네.
그 태국 남자에 대한 얘기 사람들 잘 모를 것 같은데 태국 남성분들과 한국 남성의 차이점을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laughs> 네. <clears throat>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 저도 만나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한국, 태국 커플을 떠올리면 한국 남자, 태국 여자 커플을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네네. 그쵸.
더 많고. 근데 한국 여자와 태국 여자는 사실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
네네. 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알다시피 태국에는 남자 성별이 적기 때문에 확률이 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만나 보니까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만남에 있어서 장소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네.
근데 저는 아무래도 결혼도 안 한 여자이고 친구들과 클럽도 가다 보면 호기심을 보이는 태국 남자들이 물론 있겠죠.
네. 네. 네네. 네.
근데 그 친구들은 결국 언어 차이, 문화 차이, 그냥 한순간에 그때 놀 뿐이지 사실 사랑으로 이어지기는 힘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오래 가지 못하는 것 같고.
그렇군요. 음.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자친구가 한국에 출장도 갔다 왔었고 한국어에 대해서 좀 관심도 있는 친구였어요.
예.
그래서 이제 만나게 됐고 그리고 뭐 저희가 항상 뭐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태국 남자를 딱 떠올리면 아, 짜오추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떠오르게 되잖아요.
음. 네네. 네네.
저도 처음에 아, 선입견을 갖고 아, 맞아.
음.
그런 친구일 수도 있겠다. 그런 친구들이 뭐 많다고 하니까 나 또한 그런 편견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는 그 사람이 뭐 유흥 문화를 좋아하는지 아니면 가정적인지 이거는 만나면 다 똑같이 뭐 한국, 태국을 떠나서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네네. 어.
그리고 네, 뭐 나라는 다르지만 사람은 다 똑같고 뭐 문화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지만 저희는 서로 언어 문화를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 <laughs> 네, 다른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우와, 박수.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지금 남자친구분도 결국에는 한국에 대한 이해가 좀 있으셨군요. 언어든 경험이든 이런 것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 사람 나름이라는 말씀이시죠?
네.
전체 문화도 있겠지만. 예. 사람에 따라.
맞아요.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네.
저희가 뭐 태국 직원들하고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인데 이제 뭐 정상적인 남자는 뭐 1%밖에 없다 막 이런 말을 하게 되잖아요.
네네.
태국 남자들은.
어. 네네네.
뭐 게이, 네. 근데 거기서도 반이 날리는 게 이제 뭐 뭐 가정적인 남자 아니면 짜오추 이렇게 갈린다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 정말 좋은 남자 찾기가 참 힘드네요. <laughs>
<laughs>
그래도 또 리타 선생님처럼 또 태국 남자분한테 매력을 느끼시는 한국 여성분들이 또 많을 수 있거든요. 그 마음속으로는요.
네.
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하실 때 장소가 중요하다.
네.
만나는 장소도 좀 중요하다는 말씀도 하셨는데 어떻게 좋은 사람을 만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혹시라도 팁이 있다면 태국 남자 만날 때 이렇게 해라.
음.
뭐 이런 노하우가 있을까요?
어. 사실 뭐 클럽이라든지 뭐 바라든지 이렇게 우연으로 만날 수 있어서 만나서 잘 된 커플들 그리고 잘 돼서 결혼하신 분들도 너무 많지만 이런 확률보다는 사실 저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네네. 네. 네네.
한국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사람이 어디 대학교를 졸업을 했고 이 사람이 무슨 회사를 다니며 혹시 이 사람을 소개를 받을래?
그렇죠. 음.
이런 문화가 많지만 태국은 소개팅이라는 문화가 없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냥 뭐 대학교에서 만난다든지 그냥 술자리에서 같이 이렇게 만난다든지 이런 거지 1대1로 만나서 소개팅을 한다.
음.
이런 문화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회사 동료가.
네. 네.
네. 그래서 우선 그 사람이랑 연락을 해 보고 성급하게 네, 만나는 것보다는 네, 뭐 언어 교환도 하면서 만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너무 소중한 얘기 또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리타 선생님 사실 쿤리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둘의 인연은 어떻게 되죠?
네, 유튜브로 알게 되었고요. 사실 태국 무카타 집에서 한번 지나가다 우연히 만났습니다.
네.
<laughs>
아, 예. 올 초에 저를 알아봐 주신 소중한 시청자님이시죠, 리타 선생님. 네.
<laughs> 네.
그리고 지금 이 격리 기간 동안 저랑 이제 또 태국어 학습을 하고 계신데 궁금합니다.
네.
취업까지 하셨고 남자친구가 태국인이시고 또 이미 대학교 때부터 태국을 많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충분한 경험도 있으신데 언어에 대해서 뭔가 더 필요한 걸 느끼시나요?
네. 네. 네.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이 정도 취업도 하셨고 교제하시는 분도 계시고 경험도 많으신데 다시 이 시점에 언어를 공부하시는 이유 이런 거 좀 궁금합니다.
어, 음. 제가 사실 언어를 쓰긴 하지만 글씨도 어느 정도 볼 수는 있었어요. 근데 성조에 대해서 부분은 아예 몰랐었고 아직도 문법은 자세히 알지 못해요. 그냥 회사에서 단어 정도만 소통을 하니까.
네.
그래서 아, 그래, 내가 유튜브를 저 같은 경우에는 학원을 한 달밖에 안 다녔고 그거는 말하기 학원이었기 때문에 글씨는 제가 혼자 독학을 해서 외웠어요.
네. 네.
그래서 아, 내가 성조라든지 이런 거는 나도 독학을 해봐야겠다. 근데 아무리 유튜브를 봐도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공부하는 다른 유튜브를 찾아보니까 뭐 드라마 쉐도잉 이렇게 해서 뭐 공부를 했다.
네네.
문법도 모르고 성조도 모르는데 과연 쉐도잉이 될까? 전혀 하나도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슈퍼마켓에 가서 아무도 저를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처음에 태국에 왔을 때.
네. 네네.
뭐 인터넷 설치라든지 뭐 집을 구한다든지 마트에 가서 장을 볼 때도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우선 그 글자를 적고 이게 오이면 '아, 이건 땡과야.'
네네. 네.
혼자 외우고 '아, 이건 마늘이야. 까티엄.' 혼자 외우고 중얼중얼거리면서 다녔던 것 같아요.
네네.
네.
직접 부딪히셨군요.
근데
하나하나씩 다.
네. 그래서 언어는 제가 왜 다시 더 배우려고 하냐면 물론 남자친구랑도 소통을 더 하기 위해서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나라는 태국이고 제가 더 제 개인적으로 발전을 하기 위해서 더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네. 네. 그러셨군요. 자, 격리 기간 동안에 공부 한 몇 회 해보셨는데 어떠십니까?
네.
성조 이제 조금 이제 잡히시기 시작했습니까? 궁금합니다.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무형성조?
네.
유형성조? 이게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 유튜브를 봤을 때. 근데 쿤리 선생님이랑 하면서 이제 쉬운 방법, 어떻게 하면 쉽게 외우는지도 그런 방법을 아마 직접 부닥치고 외우셨으니까 그런 노하우를 전수해 주셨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더 쉽게 잘 외우게 된 것 같습니다.
우와, 영광입니다. 저는 제가 함께 수업했던 분들 중에서 가장 수재셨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저희가 딱 3번 수업했는데, 예, 다른 분들 몇 달 수업할 거를 다 깨달으셨어요. 아, 정말 왜 그런가 했더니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미따 선생님께서 이미 오래전부터 태국을 사랑하시고 많은 경험을 쌓아오셨고, 예, 그렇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네.
저도. 이 소중한 인터뷰 너무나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